지난주에 영상이 뭐 어떻게 됐나?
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뭐 어떻게 다 완판됐대 그거?
광고 찍으실 것 같은데.
댓글 많이 안 달렸어?
7개.
비공개야?
혹시 여기가...
아니 뭐 어떻게 오셨습니까? 뭐예요?
안녕하세요.
어디서 오신 건데요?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저는 롯데푸드에서 빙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직원들입니다.
근데 이거 왜 갖고 온 거예요? 이거 뭐예요 이거?
아이스크림입니다.
네, 저희가 만든 아이스크림인데요. 사람들이 다 알 법한 아이스크림 브랜드를 가지고 새로운 맛을 다 만들었어요.
네.
네.
소개해드리면서 광고를 좀 부탁드리려고. 무슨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세요?
저는 붕어. 붕어 어디 건데?
비사.
비사.
어렸을 때 그거 즐겨먹었잖아요. 돼지바.
오.
맞아요. 네.
근데 내가 톡 까놓고 얘기할게요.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우리 지금 이 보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롯데푸드의 주가입니다.
대표이사님이 이렇게 새로 오셨는데 혁신들을 이렇게 많이 하고 계세요.
예.
그래서 기존 분들도 잘하셨지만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는 분위기 그렇게 되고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는 <laughs> 밝을 것이다.
올해 이제 잘 팔면 주가가 오르지 않을까.
이거 오늘 보여주는 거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이 가. 주식은 갖고 있어도 롯데푸드 주식은 안 갖고 있어.
롯데푸드 가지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진짜요? <laughs> 진짜로.
아, 왜 그게 불법은 아니잖아요. 아, 자기가 주가 띄우려고 아이스크림 만들었다는데 왜?
돼지바 핑크
이게 뭐죠? 지금? 이게 지금 염색이 잘못된 건가요? 아, 약간 지금 뭐 벚꽃 시즌이고 해가지고 지금 색깔이 딱 어울리고 예쁘고 이러는데 돼지바를 했을 때 뭘 생각해요? 그 맛을 입에다 확 느껴버려요. 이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좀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. 저희는 그 초코맛 돼지바를 좋아한다니까요. 뭘 좋아할지 모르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하지.
요거트 딸기 맛이에요. 상콤 달콤한 맛을 조화롭게 이렇게 만든 맛이고요.
이거는 어차피 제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내도 그 임채무 아저씨가 그냥 무조건 생각나기 때문에 무조건 임채무 아저씨가 찍어요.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안 만들겠습니다. 일단은
딸기랑 그리고 치즈 믹스 그리고 이제 라즈베리 시럽을 통해서 굉장히 화사하고
치즈까지 믹스가 돼가지고 아, 이거를 얘기하는 순간 입안에 침이 고였어요.
빠삐코는 무조건 초코인데 가끔 자전거를 미친 듯이 타요. 안 쉬고 계속 가요. 근데 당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빠삐코 물면서 다니거든요. 그래서 빠삐코 진짜 좋아요. 그거 내가 지금 사진도 있어요, 진짜. 아까 봐봐요. 뭐 물고 있어요.
빠삐코 드시네요.
예. 근데 어디 보는 거예요, 자꾸. 시스루 입었다고 자꾸.
그 빠삐코 하면 초코이기 때문에 여기도 초코가 들어가요. 화이트 초콜릿을 넣어가지고 딸기 과육이 들어가요.
이거 무슨 맛이에요?
딸기 초코 맛이에요.
말로만 들었었는데 본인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무조건 뭐 맛있다, 좋다 이런 얘기밖에 안 나와요. 저희가 맛을 보고 기미상궁이 있거든요. 지금 예. 기미상궁?
저는 기존 돼지바 되게 좋아하거든요.
예.
근데 이거는 정말 색다른
겉바 속차, 속 차갑다고. 예. 예, 겉바 속차를 그대로 살리고 기존 돼지바랑 이거랑 두 개를 내밀었을 때 아, 이거 먹겠습니다.
오,
오, 네, 딸기 국산 거예요.
국산 겁니다.
딸기가 국산이면 이거 조만간에 가격 오릅니다. 그러니까 빨리 지금 가격일 때 쌀 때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들어있죠.
네, 밑에 초코 들어있죠.
초코도.
아, 근데 딸기가 아직도 많이 들어있네. 아, 초코보다는 딸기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들고 상큼하다는 느낌. 진짜 요즘 나오는 새로운 맛이다.
아이스크림에 치즈가 들어갔다고 그래서 되게 이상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본인이 눈치 있다고 생각합니까? 없다고 생각합니까? 본인이?
눈치로 여태까지 버텨왔어요.
그래요? 그럼 이제 빠져요. 오케이 됐으니까 콘티 작가님. 예. 대구빵빠. 어떤 거 좀 만들길 원해요?
구구콘.
구콘. 선생님은?
전 돼지바.
돼지바. 돼지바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.
네, 그쵸.
그렇기 때문에 돼지바는 굳이 돼지바에 그 필요한 그 내용을 넣어서 광고를 만들 필요가 없고, 이 광고는 이번에는 그냥 싸게 가죠. 제가 가겠습니다. 사물함 딱 열고 카메라도 많이 필요 없어요. 감독님들도 필요 없어요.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예, 제가 찍어서. 여보세요? 아니, 걔 다 화장빨이야. 우리 돼지바 삼행시 누가 한 명이 운 띄워주고 한 명이 하고 계세요. 내가 지금 아이디어 띄우고 그 시간 벌게. 되게 맛있는 아이스크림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봐. 봐. 봐봐, 어디 건지 쳐봐. 구한말 시대에도 이 아이스크림이 있었다면 이것만 먹었을 거예요. 구라 안 치고요.
오,
콘. 콘이라면 역시 구구콘. 바둑기사 이세돌 씨 섭외해야 되고요. 알파고를 섭외해야 됩니다. 그 둘이 구구단을 외자를 합니다.
오,
근데 구구만 나오면 둘 다 콘이라고 하는 거예요.
오.
구구콘. 근데 다 맞다고 뜨는 거예요.
딸기 옷?
딸기 좀 약간 변태같이 딸기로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.
그걸로 갈게요. 딸기 분장으로 하면 조금 이렇게 비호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완전 지금 호감이거든요. 미쳤어?
약간 과하게 여기에 핑크빛으로 딸기 씨로 이렇게 다 이렇게 올려놔서.
머리를 이렇게 따주시면 더 이쁘지 않을까요?
나이스 캐치.
괜찮죠? 네.
그 안 그대로 김민경 씨로.
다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약간 민경 장군 해갖고 막 되게 호감.
맞아, 맞아요. 좀 요즘
제가 딱 듣고도 이미지가 나쁘지가 않아요. 예. 그렇게 가시죠. 예. 자, 그러면은 제 아이디어가 지금 돼지바랑 구구콘이 같습니다. 두 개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제가 TV로 지켜봐야 됩니까? 아니면은 섭외 전화를 받아야 됩니까?
TV가 되지 않을까요?
나가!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아이디어를 두 개 다 드릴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아까 그 아이가 시험을 보는데 9구인데 칠판에 나간 걸로 하셔. 선생님이 9 곱하기 9는 이라고 써놓고 제가 안 해도 돼요. 근데 그 아이의 이름은 상준으로 해주세요. 상준 학생 나와서 풀어봐. 그러면은 99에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글적거리고 있다가 콘이라고 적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씩 웃으면서 맞았어요 이러면서 애들 다 구구콘 먹는 거예요. 그 아이디어예요. 예. 이제는 이 콘티를 콘티 작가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얘기하는 동안 옆에 다 썼습니다. 예. 저희 사무실로 예, 요거 한 박스씩 네 박스만 보내주면
아, 그 정도는 연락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니네 얼굴 기억했어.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? 여러분들 광고가 필요하십니까? 저를 찾아오세요. 나 광고천재 이상준이야!